누군가가 아카시아 나무 가지를 꺾어버렸네요. 꺾여진 나무 가지가 땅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이 나무 가지가 자기 스스로 본 나무 줄기에 가서 붙을 수 있을까요? 예, 그럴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들어 죽고 만 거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시들어 죽고 만 나무가지는 아궁이 불 속에 던져집니다. 우리도 꺾여진 나무 가지와 같이 딱 이런 신세입니다. 이 생에, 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들은 다 마찬가지예요. 예. 왜 그러느냐 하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언제 하나님을 떠났느냐? 그게 선악과 사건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거 먹으면 죽는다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 결국은 그 선악과를 먹고 말았잖아요. 그 내용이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선악과 사건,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꺾여진 이 나무가지처럼 이런 상태가 된 거라고 말이에요. 죽기 전까지도 이런저런 수많은 문제들을 만납니다. 그동안도 여러분 이런저런 문제들을 많이 만나셨잖아요. 그 문제 만날 때마다 염려하고 속상해하고 원망 불평하고 신경질 짜증을 내고 사람 탓, 환경 탓, 세상 탓을 하며 살았잖아요. 학생들은 학교에 가서 공부한다고, 어른들은 일터에 가서 돈 번다고 열심히 열심히들 살아갑니다. 살아보겠다고 애를 써보지만 결국은 죽습니다. 요 꺾여진 나무 가지처럼 이렇게 시들어 죽어요. 근데 이 꺾여진 나무 가지는 아궁이 불속에 던져지지만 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전부 다 지옥 불구덩이 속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구해 주시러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떠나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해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다시 접을 붙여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분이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우리를 구해 주셨으니까, 그렇게 해 주셨으니까 그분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구세주인 것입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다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시키신 일이 있습니다. 예수가 구세주, 즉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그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나 죽게 된 우리들이니까 이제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라는 이 말씀에 순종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나 쉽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되니까요. 그 말씀에 우리 마음이 무릎을 꿇고 엎드리면 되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쉬운 방법을 내버려 두고 어렵고 힘든 방법으로 해보겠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 엉터리 종교 지도자들이 속인 거죠, 사람들을. 말과 뜻과 행실을 깨끗하고 착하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느니, 또는 뭐 선행을 많이 해야, 헌금을 많이 해야, 뭐 철야기도, 새벽기도, 뭐 금식기도를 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느니, 뭐 고행이 수반된 종교행위를 열심히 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 천국 갈 수 있다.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말에 속아서 지금 그들의 말을 듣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옛날에 그런 엉터리 종교 지도자들의 말을 듣고 따라갔다가 고생만 실컷 하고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 너무 쉽잖아요. 어렵고 복잡한 게 아니잖아요. 몸으로 하는 일도 아니고 마음으로 하는 일이잖아요. 왜냐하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믿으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마음으로 하는 일이잖아요. 그냥 그 말씀 앞에 아멘 하고 자기 마음이 무릎 꿇고 엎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자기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면 되거든요.
그 순간 죄 사함을 받게 되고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성령이 자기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을 실제로 만나게 된다니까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문제될 것도 없고 더 이상 부족함이 없게 되어버린단 말이에요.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해방되어 자유케 됐지. 영생은 물론 천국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를 소유한 천국 백성이 되어버렸잖아요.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리게 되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문제될 것도 없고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것이 진짜 행복한 삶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부터 이렇게 행복하게 살다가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리고 살다가 하늘나라에 천국에 가는 거예요. 우리를 이렇게 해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우리를 이렇게 해주, 해주신 증거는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사건, 예수님의 피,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우리를 이런 사람 되게 해주셨어요. 이런 삶을 살게 해주셨어요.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리는 삶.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구세주라는 것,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 안 믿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키신 일을 하게 되는 거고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이 방법 이외에 다른 방법 없습니다. 이 방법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다. 천국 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거짓말쟁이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 꺾여진 나무가지. 이 꺾여진 나무가지 누군가가 꺾었기 때문에 꺾어진 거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게 된 그 원인이 있는데 그것이 선악과 사건이라 그랬죠. 마귀가 거짓말로 우리를 속인 거잖아요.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런데 마귀는 그거 먹어도 안 죽는다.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까 봐서 먹지 말라고 한 거니까 아, 먹어도 돼. 먹어봐. 그 말에 속아서 먹게 됐잖아요. 결국은 마귀가 그 선악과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을 떠나게 했단 말이에요.
그 마귀에게서 그리고 그 죄에서 인간은 절대로 못 벗어납니다. 그럴 능력이 없어요. 이 꺾여진 나무가지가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는 본 나무 이 뿌리, 줄기에 가서 붙을 수 없는 것처럼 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로 생명의 뿌리, 생명의 근원 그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그 일을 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셔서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신 것이고요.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있어서 구세주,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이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분들이 계신다면 다른 생각, 다른 방법 다 내려놓으시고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키신 일, 이 일 딱 한 가지 하셔서 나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법으로 하자면 오직 믿음의 법밖에 없습니다. 율법으로 안 됩니다. 율법을 쫓아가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로마서 칠 장 십 절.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하셨어요, 이미. 예, 법으로 하자면 오직 믿음의 법으로만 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에. 거기 보면 율법을 비롯한 그 어떤 법으로나 뭐 선행, 고행이 수반된 그 어떤 행위로도 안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예, 믿음의 법 내용이 뭐냐 하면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키신 일을 하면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즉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죄사함 받고 성령을 받는다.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된다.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해방되어 자유케 된다. 영생은 물론 천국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를 소유한 천국 백성으로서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리게 된다. 라는 내용이 담긴 법이 믿음의 법입니다. 믿음의 법 내용 중에 조건이 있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그렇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키신 일을 하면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 그 말이에요.
이 방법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예, 딱 이 방법 한 개밖에 없습니다. 예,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셔서 예, 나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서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리다가 하늘나라에서 저 천국에서 만나게 되기를 바라며 이만 줄입니다.